자, 오늘 오랜만에 미니 특강 진행할게요. 오늘은 눌림목 스윙에서 눌림목 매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스윙에서 눌림목 매매를 할 때는 보통 기본적인 정상적인 장에서는 네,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쭉 떨어지고 지지가 나오는 자리를 확인해야 되죠. 그리고 지지가 나오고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눌림목 자리가 돼요. 근데 이 기간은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기간 이상 돼야 되는 거예요. 적어도. 요 기간, 요걸 A라고 했을 때 여기는 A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냐 한 거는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, 지금은 정상적인 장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, 그래도 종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. 현대약품 말고 종목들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거 뭐 <laughs> 볼만한 게 없네. 네, 요거를, 아, 요것도 근데 두 번째 파동이 나온 종목이 아니라서 요걸 한번 루트노리 그냥 요걸 한번 참고로 볼게요. 요건 뭐 우선 주고 하라는 게 아니고. 자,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요렇게 올라왔죠. 근데 여기서 요거는 빼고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래량까지 넣어줄게요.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한 게 여기죠. 그쵸? 네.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. G, 요런 종목으로 하면 안 되겠다. 지에스, 예, 이거를 한번 볼게요. 자, 이거 보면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한 지가 여기죠. 제일 최초에. 요거 보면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이 크게 터지기 시작할 때가 여기죠. 그쵸? 그리고 눌림목이 나오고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요 기간이, 요 기간이 이 기간보다 더 길어야, 길거나 더 같거나 길어야 된다는 얘기죠. 보면은 여기서 이제 하락하고 두 번째 파동이 이렇게 나올 때 여러분들이 보면 이런 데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잘못됐다는 거죠. 다시 매물을 소화하고 올라가려면 바닥에서부터 거래량 터지고 올라간 기간에 두 배 이상 걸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죠. 차트에서. 또 뭐가 있나. 그러니까 이런 기간에서는 두 번째 파동 이런 기간에서는 들어가지 말라는 거죠. 제 얘기는. 거래량이 좀 터지더라도. 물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한 게 이제 다시 이쪽이니까. 가스 종목, 그 다음에 음, 비료 관련주도 볼게요. 사료, 비료. 뭐 고려산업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까요? 이건 파동이 그렇게 안 나왔네.
대주산업. 네, 대주산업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죠. 그렇죠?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떨어지고 거래량 이쪽에서 터지고요. 거래량이 처음에 터지기 시작한 부분이 이쪽이고요. 자, 여기 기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서부터 고점, 최고점은 여기죠. 이 기간보다 이 기간이 더 길죠. 음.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눌림목을 잡을 때 첫 번째 조건을 요 A 기간보다 여기서 거래량 터지기 시작한 기간이 더 길어야 된다는 거죠. 요걸 A라고 그러고 요거를 A 플러스라고 A 다시라고 했을 때 A보다 A 다시가 더 길어야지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이런 기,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가지고 물리는 사람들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기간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거래량이죠. 거래량. 거래량이 여기서도 보시면은 대주산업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여기서 터지기 시작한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. 다시. 그렇죠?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거래량. 거래량인 경우 처음 터지기 시작한 들어온 거래량, 처음 뭐 기준봉이 나온 거래량 이상 가는 거래량 이상, 거래량보다 더 커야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처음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어요. 예를 들어서 이 거래량이 이만큼 터졌다. 눌러주고 시간이 걸리겠죠. 뭐 옆으로 기던가 할 때 처음에 다시 거래량이 터지죠. 여기서 기준봉이 또 나오면서 이 거래량이 더 많아야지 된다는 거죠. 보면은 여기서 처음, 처음으로 나온 기준봉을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거래량을 제가 짝대기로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게요. 요 정도죠. 그렇죠? 여기는 아직 아닌 거죠, 거래량이. 자, 어때요? 여기 부분이죠, 여기 부분. 그렇죠? 어, 여기 부분에서 자, 요 날이네요. 거래량이 더 터진 날, 요 날. 이게 원리가 뭐냐면 처음에 기준봉이 나왔을 때 거래량은 여기서는 매물대가 없어서 거래량이 물론 터지긴 하지만 나중에 터지는 거래량들보단 작죠. 근데 이 거래량 이상 돼야 된다는 거죠, 여기서는. 보통 이럴 때가 타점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. 제대로 가는 종목인 경우, 일 파, 이 파가 나오는 종목인 경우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. 음, 종목이 이지바이오, 이지홀딩스, 이지바이오. 이거는 저기구나. 또 한 번에 너무 많이 갔네. 원자력 종목들 한번 볼까요? 원자력 종목들이 뭐 오르비텍 한번 볼까요? 최근에 파동이 두 번 나온 게 뭐가 있나? 아, 이거는 한전기술. 좀 차트를 오래 돌려봐야 될 것 같긴 한데 파동이 나오고 이, 이게 아마 두 번째 파동일 거예요. 그렇죠? 여기서 이것도 보면은 여기서부터 보더라도 뭐 고점 기간은 여기고 이 기간 고점을 처음으로 찍은 기간이죠. 요 기간보다 더 오랫동안 있었고, 그렇죠? 작년 보면 더 오랫동안 있었고, 거래량을 보면 처음에 터졌던 거래량이 차트가 좀 길어서 지금 그렇긴 한데 여기죠, 여기. 그렇죠? 여기서 바로 되면 안 되죠. 예. 여기서 터진 거 말고 그 다음에 터진 게 여기죠. 예. 요 부분이에요, 요 부분. 여기 여러분들이 빨리 이제 여기는 뭐 전고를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어쨌든 빨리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인 거죠. 이런 데서 들어가면 한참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. 그런 방법도 있긴 하지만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스윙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회전율을 높여야 되잖아요. 회전율을 높여야지 여러분들이 빨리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기간 있죠. 거래량이 터지고 기준봉이 처음 나온 시점부터 일 파, 일 차 파동의 꼭대기까지 요 기간보다, 요 기간을 A라고 했을 때 더 오래 걸린다는 거죠. 적어도 같은 기간 동안 매물을 소화하는 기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? 처음에 거래량이 터졌을 때, 기준봉이 나왔을 때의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졌을 때가 타점. 지지로 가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. 요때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짧은 기간 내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주도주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파동을 잡을 수 있는 거고, 요 스윙 눌림목에 대해서는 이번 주 내내 강의를 할게요. 내일은 이제 지지가 나오는 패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어느 일정 가격 이하로 떨어지면 두 번째 파동이 나오기 힘든 거고요. 그 가격을 어디서 잡는지 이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종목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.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 하는 분들은 네, 별풍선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유로운 선택님 감사합니다. 에드벌룬 다고님도 감사합니다. 지에이치님도 슈퍼챗 감사합니다. 종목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. 궁금한 거 많겠지 뭐 지금은. 이익실현님도 에드벌룬 감사합니다.